이렇다는 얘기예요. 지금 그거에 대해서 좀 물어보는 건데, 그 기장은 고객과의 상담에서 연결이 되는 거예요. 고객이 층을 많이 원하신다 그러면 내가 increase를 잘라줄 수도 있고, 더 층을 안 내고 싶다 그러면 유니폼을 자를 수도 있고, 더 안 내고 싶다면 그라데이션을 자를 수 있다는 얘기죠. 그거는 손님과의 상담에서 따라 달라진다는 얘기예요. 그 대신에 내가 이렇게 잘랐을 때 어떤 떨어진 선이 어떻게 나오는지는 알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내가 층을 많이 냈을 때 그거를 어떻게 잘라야 되는지는 알고서 들어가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다고 해서 자, 이 유니폼을 자른다고 해서 지금 이렇게 자른다, 피부 parting을 자른다고 해서 똑같이 이 머리가 똑같이 내가 이렇게 해서 해서 한 번에 딱 자른다? 이거 없습니다. 이거 아닙니다. 항상 뭐예요? 항상 세 번에 걸쳐서 진행을 합니다. 가고요, 가고요, 가고요. 그래서 라운드를 만듭니다. 항상 모든 커트는 라운드를 만들어줘야 돼요. 한 번에 직선에 연결하는 커트는 없어요. 아셨나요? 왜 그런다고 했죠? 왜 그런다고 그랬죠?
참.
왜 그래요? 아, 네. 뭐 어떡하라고. 왜 그래?
사각으로 커트하면
사각으로 커트하면 왜 무슨 현상이 생겨?
뻗치는
뭐가 뻗쳐?
밑에 그 사각으로 된 부분이 삐져나와 삐져나와가지고
뭐가 뻗치는데? 사각으로 밑에 나오는 사각이 어디가 뻗치는데? 전문 용어로 써주세요.
전문용어는 모르죠.
전문적으로 더 디테일하게 좀 얘기해 주세요.
그 사각으로 하면은 지금 유니폼하고 밑에 increase 되는 부분이 뻗친다고 그러잖아요.
네. 그럼 위에는 뭐예요?
위에는 그라데이를 약간 뚜껑 맺힌
네. 네. 맞습니다. 스퀘어는 항상 일자 커트는 문제가 발생이 되기 시작해요. 그래서 항상 뭐예요? elevation의 느낌으로 항상 각도로 세 번에 걸쳐서 진행을 하셔야지만 어때요? 라운드로 형성이 되면서 얘가 뻗치지 않고 자연스럽게 무게감이 형성이 되면서 안으로 쏙쏙쏙 들어갑니다. 아까 커트하는 거 보셨죠? 머리가 숱을 사각인 상태에서 제가 숱을 많이 쳐놓은 커트를 내가 일자로 딱 잘라놓은 다음에 층을 살짝 냈어요. 그래서 안으로 다 들어가잖아요. 그쵸? 뻗치기도 하고 안으로 들어가기도 하고. 그쵸? 근데 나중에 보니까 훨씬 더 깨끗하고 더 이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컨셉으로 우리가 진행을 해줘야지 머리가 예쁘게 나옵니다. 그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crest, crest 있는 부분에서 두상에서, 두상에서 이 crest, crest, 두상에 있는 이 crest 있는 부분과, 자, 여기는 안으로 들어갔고 여기서도 안으로 들어갔어요. 가장 두상의 넓은 지역에 있는 이 부분과 밑에서 들어간 부분과 위에서 들어가는 부분이 떨어지는 형태선이 다르게 떨어지기 때문에 문제가 생긴, 생기는 현상이에요. 자, 밑에서는요, 밑에서는 어떻게 떨어져요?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그쵸? 근데 위에 머리는 이렇게 떨어지나요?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음,
맞죠?
네.
얘는 이렇게 떨어져요. 얘는 이렇게 떨어진다고요. 밑에 있는 crest 밑에 있는 머리는 그냥 이렇게 떨어져요. 근데 crest 윗부분에 있는 머리는 이렇게 떨어져요. 이렇게. 이렇게 떨어져요. 이렇게 떨어지지 않잖아요. 거기서 또 문제가 발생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쵸? 얘가 위에 머리가 생각보다 조금 더 길게 길게 커트가 돼야지만 밑에와 연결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더 안정감이 갈 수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얘 밑에 있는 머리는 어때요? 짧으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다 뒤집어지잖아요. 이렇게. 짧, 길게 자른 상태에서 이렇게 따면 얘가 다 뒤집어지잖아요. 눈으로 자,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볼까요? 느낌이 약간 뒤집어지는 느낌이 들지 않아요? 어? 나는 그냥 일자로 쭉 내렸는데 약간 느낌이 뒤집어진다는 느낌이 들지 않아요? 그쵸? 요거를 어때요? 다시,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밑에 머리가 짧고 위에 머리가 길으니까 어떻게 돼요?
귀여워.
인위적으로 내가 넣었나요?
네.
네. 안으로 작 감싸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 일자로 떨어놨어도?
네.
훨씬 더 안정감이 있어 보인다는 얘기예요. 밑에가 무, 무거, 무게감이 어느 정도는 형성이 돼줘야지만 머리가 뻗치지 않고 안으로 안정감이 생기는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그렇게 디자인을 뽑아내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다 끝난 다음에 어떻게 해요? 이 상태에서 세 가지의 각, 각도로 진행해서 커트를 하시고 난 다음에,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다시 한번 크로스 체크를 해줘야겠죠?
그쵸? 뭐로? 후대각으로. 얘는 지금 이, 이 작업에서는 어떤 걸 또 수정하는 거예요? 일 차 가이드라인. 여기까지는 뭐예요? 이 차 가이드라인을 수정한 거고, 얘는 뭐예요? 일 차 가이드라인을 수정한 거고, 그 두 번째는 이 차 가이드라인 수정한 거고, 그 다음에 자르는 건 뭐예요? 일 차 가이드라인을 다시 잡아주는 거죠. 근데 일 차 가이드라인만 잡아주는 거예요? 아니죠. 뭐예요? 떨어지는 선이 이 상태에서 요걸 코너를 잡는다 그러면 얘가 없어지면서 요 상태에서 떨어지는 요 층이 또 생길 거 아니에요? 그쵸? 일 차 가이드라인과 이 차 가이드라인을 잘라주는데 어디? 후대각, 후대각에 있는 일 차 가이드라인과 이 차 가이드라인을 다시 한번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일 차 가이드라인만 정리하는 게 아니고요. 이 차 가이드라인도 같이 연결되는데, 근데 이 작업을 왜 해요? 가벼운 라인 만들기 위해서 이 작업을 하는 이유. 후대각은 뭐다? 후대각은 뭐다? 가벼움이다. 후대각은 가볍다. 전대각은요? 무겁다. 이해가 됐어요? 후대각은 가볍다. 전대각은 무겁다. 전대각 커트 자르는 거 보세요. 다 무거워요, 안 무거워요? 무겁죠? 후대각은 뭐예요?
가벼워.
가볍죠. 네. 그렇게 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야, 가발 준비하세요. 우리가 일자 단발 자를 때는 우리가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Two section. 응? Two section으로 진행을 해서 커트를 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어디 갔대?
화장실 같은 거.
응, 갑자기 또 중간중간 사라져. Crest를 굳이 나눌 필요는 없다고 제가 얘기를 했죠. 말발굽을 나누든지 crest를 나누든지 그건 상관없다고 제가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자, 한 상태에서 뭐예요? 뭐 기장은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 잘라주십시오. 들지 마세요. 이렇게 들지 마세요. 아셨죠? 여러분들이 기능사 시험 볼 때 커트할 때 one length 자르는데 떨어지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커트는 잘하는데 이렇게 잘라야 되는데 이렇게 잘라서 다 떨어진 거예요. <laughs> 경험 많죠?
네.
어? 떨어진 경험 많죠?
네.
음, 그거는 다 이렇게 잘라야 되는데 이렇게 잘라서 그래요. 이렇게 잘라서 다 떨어진 거예요.
저도 기능사 시험, 시험 보러 갈 때 제가 감독으로 가가지고 인기 든 사람 다 떨어뜨려요. 지금 감독 안 가요. 힘들어서. 많이 힘들어. 감독이. 하루 종일 아침 새벽에 인천 같은 데는 다섯 시 반에 있나요? 그래서 여덟 시 반까지 무조건 가 있어야 돼요. 다섯 시 반에서 여섯 시 출발하는 이유가 차가 너무 많이 막혀서 그래요. 제 시간에 여덟 시 반에 도착을 못 하거든요. 그럼 가면은 한 일곱 시면 도착해요. 그럼 여덟 시 반까지 한 시간 뭐예요? 디비 자는 거예요. <laughs> 차에서. 자, 이렇게.
얘를 돌려서 할 수 방법이 없어요?
네, 없어요. 네. 돌아가지 않아요. 저거하고 달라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양쪽에 대칭을 먼저 맞춰요. 내가 몸이 돌아가는 수밖에 없지 뭐. 일 차 가이드라인은 최대한 깔끔하게. 이, 이거 지금 이 자세도 내가 이렇게 한 거는 내가 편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 근데 이 자세는 내가 불편해요. 그러면 내가 몸이 어떻게 해요? 몸이, 몸이 낮춰져야 돼요. 무릎을 꿇고 나서 자르면 더 좋겠죠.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면 눈높이가 잘 맞겠죠. 눈높이가 잘 맞겠죠. 손가락도 움직여 안 움직여요? 올라가지 않아요. 그래서 눈높이가 굉장히 잘 맞겠죠. 이렇게. 네, 이렇게 자를게요. 그러니까 잘 돌아가네요. <laughs> 아유, 무릎을 꿇어야 되겠네요.
일자 단발을 자르고 나서 이제 머리가 전체적으로 안으로 좀 말려 들어가게 하려면 처음에 이렇게 자를 때 살짝 더 짧게 자르면 아니에요?
네. 아니요. 네.
똑같이 하다가 뒤집어지지 않나요, 머리가?
네, 뒤집어져요.
어.
사각이잖아요.
근데 딱 일- 칼처럼 일자를 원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네.
그럴 경우에 안쪽을 살짝 짧게 해야 안 돼요.
몰라요. 그건 disconnection을 일부러 만드는 거잖아요.
네.
일부러 disconnection을 만들어서 그래도 꽂혀요, 걔는.
네, 네.
아, 그동안 뭐 했어? 저번 시간에도 다 했구만, 안 꽂히는 거. 알아, 몰라? 알아, 몰라? 음, 몰라. 안 배웠어? 알아, 몰라?
들었는데 잊어버렸어요.
알아, 몰라?
사각을 없애죠.
사각을 어떻게 없애?
각도를 줄이듯이.
각도를 어떻게 들어?
아, 금방 얘기했잖아. Elevation. 아, 실컷 얘기했는데. 아우, 진짜. 남, 남 애쓰게, 애쓰게 얘기했는데. 머리 안 뻗치게 하려면 어떻게 해요?
네?
머리 안 뻗치게 하려면.
머리 안 붙이게 하려면 라운드로 해야죠.
라운드는 어떻게 해요?
라운드 저기 뭐냐 내려서
내려서 어떻게 해? 전문용어로 얘기해주세요. 어떻게, <laughs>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 얼렁뚱땅 얘기하지 말고.
층을 낼 때 이제 세 번에 걸쳐서.
네.
네.
나오죠? 나오죠? 그쵸? 세 번에 걸쳐서 진행을 하면 되죠. 자, 일자로 잘라서 다, 다 일자로 자릅니다. 이렇게. 일자로 잘라요. 위에까지 일자로 다 잘라요. 머리 뻗쳐요, 안 뻗쳐요? 사각은 뻗친다, 안 뻗친다?
말씀.
뻗친다. 사각은 뻗친다. 일자로 잘라놨기 때문에 머리는 다 뻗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다 뒤집어져요.
네.
다 뒤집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게 안 뻗치게 하는 방법도 이, 있겠지만 이제 우리가 원하는 건 지금 그 커트가 아니죠. 우리가 하는 건 지금 무슨 커트를 해야 돼요? 이제 피부 parting 커트를 해야겠죠. 그쵸? 이렇게 잘라놓은 상태에서 피부 parting으로 이제 커트를 진행을 하셔야 돼요. 아유, 이 가발은 머리 숱이 없어. 어제는 그냥 뒤질나게 머리숱이 많더니. 가발도 잘 잡아야 돼. 복불복이야. 응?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우리가 이제 가마가 있잖아요. 쉽게 가자고요. 그래서 가마가 있는 기준점을 해서 우리가 피부 parting을 한번 잡아보자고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동전 오백 원 정도의 동전 오백 원 정도 크기를 어떻게 해요? 쑥 빼버려요.
원장님 여기 질문 하나 해도 돼요?
네.
예를 들어서 진짜 사람 머리가 가마가 있는데 가마가 다 다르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네, 이쪽이 맞아요.
만약에 가마로 했을 때는 그 가마 기준선으로 해- 파팅을 나눠도 되나요?
아니, 긴 머리일 때는 가마 기준선 잡으시면 안 돼요. 짧은 머리일 때는 가마 기준으로 잡으시는 게 옳을 수도 있지만은요.
오른쪽에 있으면 오른쪽 맞아요.
예, 예, 짧은 머리일 때는.
네.
남자처럼 이렇게 아니면 여자 쇼커트처럼 그럴 때는 어, 거기에 가마를 기준점으로 잘라주시면은 어느 정도 잘 맞을 수 있는데, 긴 머리는 가마를 기준점 하시 마시고요.
네. 이것도
top이나 top, golden point 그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하세요.
아,
지금 요 정도 같은 경우는 어때요? 거의 골든 포인트하고 top하고 중간 정도 되겠죠? 그렇죠?
네, 단발머리도요?
그래서
짧은 단발 안 돼요.
네, 짧은 단발, 짧은 단발의 피부붓은 거의 잘 안 하겠죠.
아, 네.
네. 자, 요 상태에서 층을 요 정도만 낸다. 요 정도만 낸다.